안녕하세요, 이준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성적은 잘 나오는데 미국 대학 입시에 실패하는 사례가 대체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지면 어떨까 합니다. 네, 보통은 이제 예전 같으면 미국 대학 같은 경우에도 점수가 높으면 엔간하면 붙었어요. 합격률 자체도 University of Chicago 같은 데가 제가 대학 다닐 시절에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합격률을 갖기도 했고요. 근데 요즘 같으면 이제 굉장히 합격률의 변화도 점점 낮아지기 시작하고, 네, 그리고 대학들에서 학생에게 요구하는 관점 자체가 많이 달라지다 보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해가 늦거나 또는 대응 자체가 아예 준비 안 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고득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사십 위권 이내 대학에서 대부분 waitlist가 걸리고 나머지 학교에서 보통은 이제 acceptance letter를 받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된 이후에 보통 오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오늘은 특별히 이 영상을 좀 만들어 봤어요. 네, 그래서 이제 몇 가지 트렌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데요. 일단 가장 첫 번째 문제는요, 어, 미국 대학의 합격률의 변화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보여드리는 그래프에도 어, 대학교의 합격률 변화를 이제 십 년 근래에서의 좀 차이로 가지고 한번 볼 수가 있는데, 이제 University of Chicago 아까 불러드린 곳들도 이제 삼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이런 수준으로 이제 보통 접근을 했을 때, 네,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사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미국의 대학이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졌다는 부분이 우리가 반드시 고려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 같으면요, 미국에서도 미국인들이 어, 육십 위권 바깥의 대학을 이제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어, 이유는 우리나라랑 다르게 미국 같으면 이제 어떤 대학을 나왔다는 자부심도 물론 있겠지만 본인이 실질적으로 임금을 상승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미치느냐, 그리고 본인이 어, 실제 유리 장벽이 있다고 했을 때 그걸 극복할 수 있을 정도의 커리어 패스에 대한 아주 장점을 대학에서 충분히 좀 확보할 수 있느냐에 대한 관심사가 굉장히 옛날부터 높았어요. 네, 근데 이제 예전부터 점점 이제 전문 인력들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은 인력들은 기계가 대체하든지 아니면 단순 아웃소싱으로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점점 다가오다 보니까 양극화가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 게 취업 시장에서부터 대학 시장까지 내려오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 육십 위권 아래에 그냥 일반적인 대학을 진학을 했을 때는 어, 취업 자체가 굉장히 제한되는 부분이 통계상으로도 보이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미국인들도 해당 대학들을 잘 안 가려고 합니다. 반면에 본인이 해당 전공으로 이수를 한 뒤에 커리어 패스까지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상위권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합격률이 떨어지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나온 모교 같은 경우도 어, 이제 합격률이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 얘기는 백 명의 학생 중에서 네 명 정도를 뽑겠다는 얘기잖아요. 어, 점수로 우리가 순위를 매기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이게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면 보통은 지피에이나 이제 SAT 점수 같은 것들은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대부분은 점수를 잘 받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절대평가잖아요, 에스에이티가. 그러다 보니까 천오백팔십, 천오백구십인 학생도 생각보다 많고, 네, 그리고 지피에이, 에이피 같은 것들도 거의 만점 가까이가 나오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이죠. 네, 미국이나 네, 영국이나 뭐 이런 영미권 국가들의 어, 고등학생들 똑같은 상황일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중에서 다 성적이 높다면 과연 이 성적이 높은 오십 명 중에서 백 명 중에서 네 명을 어떻게 뽑을 것이냐라는 게임이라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 어떤 준비를 하는 것들이 필요하구나를 유추해 볼 수 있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전에도 항상 말씀드렸듯이 Freshman Admission, Transfer Admission Criteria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네 가지: 지피에이, Standardized Test, 토플, SAT 같은 거, 이씨에이, 에세이라고 보면 지피에이랑 Standardized Tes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점수들이 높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이 학생들에서 변별력을 결국은 만들 수 있는 것들이 Extracurricular Activity와 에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보통 이제 최근에 지난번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Common Data Set 데이터를 보면 아주 중요하다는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작년 가장 최근 데이터인 프린스턴 대학교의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이야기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C 섹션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admission을 했던 친구들을 이렇게 살펴봤을 때 만 팔천 명의 남자 중에서 천 명의 학생, 남학생을 뽑았고 이제 여학생 만 구천 명 중에서 천백 명의 여학생을 뽑았다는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점수는 다 고만고만하지 않을까? 우리가 일단 가설이 있으니까 그 가설이 한번 성립하는지 살펴봅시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가장 비중을 두고 있는 이제 과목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English, Mathematics, Science 이건 말할 것도 없고 다만 조금 더 비중을 적게 생각하는 것들은 뭐 Computer Science, Visual Performing Art 이런 수업들은 비중을 생각보다 적게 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등한시를 하진 않을 거예요. 다 점수가 좋으니까요. 네, 그래서 작년 데이터 보면 academic record에 있어서 class rank, 지피에이, Standardized Test Score, 에세이까지 다 중요하게 봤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것보다는 Extracurricular Activity나 Personal Quality도 매우 중요하게 봤었다. 의외로 뭐 Alumni Relation, 뭐 Geographical Residence, 어, religious affiliation, racial 이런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아까 얘기했던 네 가지 요소 지피에이, Standardized Test, 그리고 이씨에이, 에세이를 통한 personal quality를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숫자입니다. 숫자를 따져봤을 때 어, 에스에이티를 프린스턴 대학교 합격했던 작년 중간값은 천오백사십 점, 네, 거기서 상위 이십오 퍼센트 아래 들어가는 애들이 천오백칠십 점, 하위 이십오 퍼센트가 이제 천오백십 점 정도 되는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이제 지피에이 같은 경우에 삼 점 칠오 이하로 평균이 떨어지는 학생을 거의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준밖에 뽑지 않았고 나머지는 다 삼 점 칠오 이상의 지피에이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지피에이도 다 삼 점 칠오 이상이고 어, 에스에이티도 웬만하면 천오백사십, 천오백삼십 이런 학생들이면 어, 그 상태에서 변별력이 생각보다 크지 않았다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앞서서 봤던 우리 숫자만 봐도요. 어, 남학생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이렇게 만 팔천 명의 학생이 지원을 했을 때 천 명을 뽑는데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해당 점수가 해당이 안 돼서 날아갔을 수 있겠지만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학생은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지피에이나 sat 같은 것들은 거의 고만고만한 수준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결국은 퍼스널 퀄리티랑 extracurricular activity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들은 결국 이씨에이와 그리고 본인이 설명해야 되는 내용인데, 항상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이 부분에서의 두 가지 핵심 사항을 반드시 우리가 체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실제로 현업에 있어서 우리 부하 직원을 뽑을 때조차도 그냥 내가 갑자기 이걸 잘하게 돼서 이 일을 잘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절대 믿지 않잖아요. 항상 정답은 이런저런 일들을 다양하게 경험해 봤을 때 요 일들에서 성과가 났었고 요 부분들을 훨씬 더 잘하기 위해서 내가 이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더 발전시키면 현재 있는 현안을 더 잘 다듬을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가 좀 진전성이 있는 얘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 때까지 충분하게 본인이 인턴, volunteer, competition 이런 것들을 중구난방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관심이 있는 게 있으면 오롯이 좀 파보다가 일 년 이상 파봤는데도 좀 마음에 안 들고 좀 아, 바꾸고 싶어. 그럼 그런 충분한 경험을 가지고 일 년 뒤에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충분하게 이런 과정에서 리뷰를 하면 우리가 좀 보이는 학생들을 뽑는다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학생들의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요. 현업에서의 지금 이슈들을 생각보다 되게 잘 알고 있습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나는 전기공학을 할 거야. 뭐 나는 문과보단 이과 성향이 있어서 electrical engineering을 할 거야. 이런 건 탈락인 거고요. 그게 아니라 어, 실제로 내가 회로 설계를 해보다 보니까 요 부분에서 요즘 가장 핫한 게 뭐 양자 반도체 같은 게 있는데 그 부분들을 내가 좀 잘하려다 보니까 내가 지금 혼자 하기엔 한계점이 있어서 대학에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뭐 이런 류의 좀 사고들로 발전을 하는 것들이 많은 경험을 한 학생일수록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것이죠. 네, 그런 것들이 실제로 에세이에서 묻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특히 제 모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에세이를 이제 에세이 question들을 살펴보면 어, 너가 최근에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 같은 거 한번 적어봐. 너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 같은 거 적어봐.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들은 이제 본인이 급조해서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이유가 다양한 관심사가 있을 때 그냥 훅훅 지나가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깊게 파본 학생일수록 이런 음악 같은 것도 좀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달라지기도 하고 좋아하는 이제 책 같은 것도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살펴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 번, 이 번을 다 미루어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키는 무엇이다? 현재부터 본인이 학교 공부한 전혀 연관성 없이 내가 좀 관심 있는 거, 근데 요것들을 좀 하나 정했으면 적어도 일 년 이상은 다양한 활동도 하고 그거 가지고 주장도 해보고 관련된 대회를 나가는 것들이 결국은 성패를 가르는 핵심 요인이었다. 이것들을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이제 실제 엠아이티나 스탠포드 같은 대학들이 Maker's Portfolio를 요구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GitHub 같은 사이트에서 본인이 예를 들어 코딩을 좋아해. 그러면 이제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코딩을 하는 것들을 쭉 올릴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올렸을 때 구 학년 정도 수준 아이가 이제 코드를 짜는 거랑 십일 학년 때 걔가 계속 관심사를 이제 발전시키다 보면 짜는 수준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저도 드럼을 고등학교 때 전공을 했는데 구 학년, 뭐 예를 들어서 중삼, 고등학교 일 학년 요때에 드럼 치는 수준과 그때 좀 노력을 해서 고이, 고삼 때 제가 쳤던 드럼의 수준 자체는 굉장히 차원이 다른 거거든요. 네, 그런 발전 과정을 그냥 링크 하나로 보내라는 거죠. 요즘 그게 가능한 시대가 됐다. 만약에 드럼이라고 할지라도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뭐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 찍었다고 하면 네, 그 영상의 변화만 봐도 아, 얘가 진짜로 좀 잠재력이 있는 친구구나를 딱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시대가 됐다는 점이죠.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안타깝게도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학교, 학원, 집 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학원 돌아다니면서 점수만 막 따기 급급한 경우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어, 이런 컨설팅 회사 같은 데 가서 이씨에이를 한다 하면 급조해서 그 이씨에이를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전시회를 한다든지 책을 낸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인다는 거야. 근데 물론 뭐 그 정도의 준비를 인위적으로 하는 게 상위 이십 위권 그 아래쪽의 대학에서는 많이 먹힐 수는 있겠지만 그것조차도 준비한 학생이 많으니까. 근데 상위 이십 위권 이내 대학에서 어 이제 그 입학사정을 하는 분들이 봤을 때는 너무 티가 많이 난다는 것이, 그것들을 근데 많은 학부형분들이 컨설팅 회사에서 인위적으로 좀 이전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템플릿을 좀 채우는 걸 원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게 참 안타까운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요약해서 생각해보면 내가 학교 공부 바깥에서 관심사가 하나는 좀 있는 덕후의 생활을 어, 구 학년 때부터 반드시 하고, 그 덕후라는 것은 그냥 내가 좋아해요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현실 세계에서 뭔가를 다양하게 질러보고 시행착오를 겪는 그것들의 선순환 과정들을 한 삼 년, 사 년 한 학생이 결국은 이 대입의 경쟁력을 갖는 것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공부는 어느 정도 해야 되지만 특징은 우리나라 교육은 상대평가잖아요. 근데 미국의 모든 입시에 필요한 이 공부들은 솔직히 말하면 다 절대평가거든요. 한 만큼 웬만하면 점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런데 시간을 너무 함몰하는 것들보다 충분히 역량을 다지고 기본기가 다져진 상황이라는 전제가 되면 나머지 시간에는 최대한 본인이 좋아하는 덕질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보장해 줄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더 나아가서 본인이 사회에 나갔을 때는 충분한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는 네, 이런 출발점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시간들을 좀 만들어 주시는 걸 우리 학부형분이나 선생님들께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내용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